안녕하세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방송연예학과 천범주 교수입니다. 동문이죠. 어, 하지성 학우가 얼마 전에 백상예술대상, 그야말로 실력으로 인정받는 그런 연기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연기 대상을 수상을 했고, 지성군이 우리 학교에 입학을 하고 처음에 연기에 대한 기초, 어, 기본을 가르쳤던 스승님이시죠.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처음 교수 활동을 시작한 곳이죠. 재미있고 활기차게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때의 그 감동 때문에 계속적으로 학생들 열심히 가리키는 일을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그때 당시에 연기 지도를 해주실 때 그 열정과 어떤 집념, 어, 제가 옆에서 보면서 너무 감사하고 놀라울 정도였는데, 하지성 군이 연기 대상을 수상할 수 있는 어떤 밑거름이 돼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주인공 하지성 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십이 학번 배우 하지성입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현장 반응도 뜨거웠고, 그 앉아 계신 막 연예인분들이 눈물 짓고 하는 모습도 사실 봤거든요. 주변의 반응은 어떻던가요?
카톡을 그렇게 많이 받은 적이 정말 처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정말 축하를 많이 받았죠.
수상소감을 할 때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했던 거 혹시 기억나요?
배우에 대해서 어, 오래 할 수 있겠느냐, 막 연기를 하다가 어, 나중에 어, 딴 데 취업 하, 취업하라고 늘 말씀에 늘 말했는데 이번 백상 기회로 완전히 배우로 인정을 받았어요.
처음에 우리 학교에서 어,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에서 연기를 배울 때 수강했던 과목 중에 기억해, 기억나는 과목이 있나요?
가장 먼저 기억에 남는 것은 그 김진만 교수님 연기 수업이었어요.
<laughs> 네.
그때 음, 호흡에 대해서 어떻게 내셔야 되는지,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에 대한 그걸 공부했었는데, 강의 보고 반복해, 반복해서 얘기했던 기억이 나, 나 집에서.
그 당시 아마 기초연기하고 실전연기 이러한 부분들을 가리켜서 처음에 연기하는 학생들을 위한 기초적인 연기 훈련에 토대를 다지게끔 하는데 지성이가 그때 굉장히 열심히 하고 또 집에서 혼자 이렇게 한다고 계속 그 어필도 많이 했어요.
예. 예.
오, 훌륭하다, 훌륭하다. 나중에 이제 대학로 나와서 본인 뭐 고도를 기다리면서 하고 막 이랬잖아. 그럴 때 뭐, 야, 놀랍다.
예.
훌륭하게 호흡 훈련을 제대로, 대, 제대로 했구나.
예.
나는 그 아이를 끌어내고 애기도 끌어내고 이 학교의 모든 것을 지배하리라. 티네이지라는 작품은 리차드 글로스터가 학생회장이 되기 위해서 자기 몸을 이용하기도 하고 전략을 쓰기도 하고 사, 사랑을 하기도 하고 그, 그게 다 전략인 거죠.
예.
결국에는 음, 자기 몸을 이용해서 학생회장이 되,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장애에 대한 거 부분들을 극복을 넘어서서 음.
네.
본질적으로 인간 자체가 지닌 그러한 권력에 대한 욕망이나 여러 사랑에 대한 욕망을 있는 그대로 그 이상 아주 처절하게 집요하게 파고드는 작품인 것 같은데 세 시간 동안의 무대에서 집요하게 해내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예.
비장애인 배우들도 그렇게 장시간 동안 무대에서 연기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도 놀라운 거예요.
음. 사실 지성군은 우리 뭐 다른 일반 연기자들에 비해서 좀 특별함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 장애를 극복하는 별다른 노력들, 어, 특별한 노력들이 혹시 좀 있는지.
극복이라는 표현보다도 저는 제 호흡을 우선은 찾고 어떤 배역이라든지 제 호흡으로 다, 다시 재, 재탄생시키거든요. 자기화라고 하죠. 캐릭터에 막 몰입해서 그 캐릭터에 맞게 하는 것보다 내 호흡을 우선 생각하고 제, 제 생각대로 연기에 임하는 그, 임, 임하고 있고요.
글로벌 사이버대학교를 비롯한 다른 연기를 하는 많은 후배들에게 좀 당부의 이야기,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언제든지 어, 기회는 오기 마련이라고 생각해요. 어, 저도 어, 연극 생활 지속적으로 하다가 국립극장이라는 큰 무대에서 상을 받은 경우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떤 현장이든 가서 꾸준히 하다 보면 어, 어, 충분한 어떤 기회들이 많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끝인사 한마디씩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글로벌 사이버대 학생들 계속 역동적으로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 하지성 학우도 마지막 인사 해주십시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학우 여러분, 어, 어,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